콩이홈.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오늘 역대급으로 부은 날이지만, 응? 출근할게요. 안녕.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출근이
맞아, 나.
95칼로리.
조명 없어도 돼?
Good night. 안녕하세요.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화이팅! Good morning.
피곤하지?
네.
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출근이 확인됩니다.
다시 이걸 해가지고 tendon을 이제 걸어올리는 거야.
뭐야, <laughs> 저 곰돌이는?
줄 세울까 아니면?
괜찮아? 출근.
지금은 있네요.
아, 죽었어. 제발 붙어줘.
에이.
아, 나 얘 너무 짧나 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
그다음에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거 왜 찍어?
오늘도 무사히.
그리고 중국도 모두 지금 골을 기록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인데 이렇게 되면 2차에서 또 세 번 연속, 세 경기 연속 득점도 될 수 있는데요.
구석으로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야.
첫 골입니다. 그렇죠. 분위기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발끝에서 골이 터질 수 있을까요?
가마차기 어디?
출발합니다. 손흥민!
출근합니다.
그래서 너무 쓰세요 했더니 원희쌤이 농협은행이요?